나는 아버지 없이 자랐다. 어머니는 내 고향 완도에서 나를 혼자 키우셨지만 항상 부족함 없게 해주셨다. 하지만 이는 한때 놀림거리가 되기도 했다. 그렇게 어른이 되어 나는 서울로 대학을 갔고 서울에서 취직까지 하게 되어 엄마와 떨어져 홀로 지내고 있었다. 남들과 똑같이 평범한 삶을 살던 도중 몸에 이상이 찾아왔다.
오빠? 왜 그래? 어, 오빠도 이 노래 좋아해?
걸그룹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제목이 뭐였더라? 다시 만난 너? 다시 만난 나? 다시 만난 우리? 아, 다시 만난 세상?
안돼!
다시 만난.
손님, 음료 다 드셨으면 다시 마스크 좀 써주시겠습니까? 갑자기 털이 빨리 자라고
다시마 두 개 대박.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고 나도 모르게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는 며칠간 고향 완도에 내려가 쉬다 오기로 했다.
나 일단 끊을게. 엄마 나왔어. 오랜만이지. 엄마 가셨나? 뭐야? 못 보던 사진인데? 어릴 때 강아지 키웠었나? 엄마? 뭐 장난치지 마. 엄마 그냥 나와.
다시 만나서 반갑다.
이게 무슨... 아!
언제 왔니?
엄마, 저게 뭐야?
이젠 말할 때가 된 것 같구나. 이분이 네 할아버지와 큰아버지, 그리고 이분이 네 아버지시다.
아니 무슨...
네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약 40년간 이곳 완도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우동면발 라면 너구리의 핵심인 국내산 청정 다시마를 약 16,000톤을 만드셨다.
아니 그럼 결혼을 어떻게 해? 그게 무슨 말이야? 왜?
귀엽잖니? 네 큰아버지는 이곳에서 다시마를 만드시다가 지금은 우주를 지키고 계신다.
가디언? 엄마 어디 아파? 아니 너구리 다시마를 너구리가 어떻게 만들어? 아 오늘 진짜 왜 그래? <laughs> 아버지. <laughs> 우리 아빠 너구리다! <laughs>
아들아, 너도 가업을 거들어라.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하나 여기다가 다시마 하나. 아 아니 하나. <laughs> 아니 아빠 하나라면서 <laughs> 이게 하나지. <laughs>